안녕하세요. 코인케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파일코인입니다. 보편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파일들을 검색하고 다운받을 때 특정 사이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정 HTTP 한 사이트에 들어가서 원하는 파일을 한 번에 가져오는 방식입니다. 평소에 거대한 용량의 파일을 다운받으려고 하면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기존 에이치티티피는 웹을 이용하여 에이치티엠엘로 작성된 하이퍼텍스트 문서를 주고받을 수 있는 프로토콜입니다. 통신 규약을 이용하여 웹 서버와 웹 브라우저 사이에서 정보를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에이치티티피는 오늘날 우리에게 인터넷 사용에 있어 가장 큰 비중의 도움을 준 프로토콜인데요. 하지만 에이치티티피는 수십 년의 개발과 업데이트를 거쳤지만 해킹, 다운, 프라이버시, 전송속도, 데이터 복구 어려움, 저장 용량 등 많은 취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 사이트를 통해 받아야 한다는 장소의 제한 등과 더불어 인터넷이라는 특정 공간에 한정된 것은 중앙화되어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들을 극복하려고 나온 기술이 바로 아이피에프에스라는 탈중앙화 분산형 파일 시스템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한 공간에서 파일을 전부 올리는 게 아니라 파일을 작은 크기로 분산형 파일 시스템에 분산하여 분산형 시스템의 데이터를 저장하고 인터넷으로 공유하기 위한 프로토콜인데요. 자, 그럼 IPFS 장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존 HTTP 대역폭 비용을 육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정된 장소에서 벗어난 탈중앙화인데요. 이런 경우 보안에 대한 위험도가 감소됩니다. 추가로 분산된 파일들을 동시에 다운받는 빠른 속도도 장점이고 파일이 분산되어 용량이 적습니다. 이렇게 중앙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보안에 대한 위험도 적어지고 파일의 양이 작게 분산되어 흩어지기 때문에 작은 파일들을 동시에 다운받으면 하나의 큰 파일을 한 곳에서 전체를 다운받는 것보다 속도도 훨씬 빨라지고 다운로드할 데이터가 보관되어 있는 장소에서 먹는 용량도 적어지게 되는데 기존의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파일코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후안 베넷이 이천십사 년에 미국의 스탠퍼드, 하버드, 엠아이티, 구글, 아이비엠 등 백여 명의 공학자들을 전문가로 구성하여 프로토콜 랩스라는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이 후안 베넷의 프로토콜 랩스가 아이피에프에스를 창시한 뒤 생태계 유지를 위한 인센티브용으로 개발한 코인이 바로 파일코인입니다.
파일코인은 탈중앙 분산형 클라우드 시스템을 위한 코인으로서 탈중앙화 저장 네트워크를 지향합니다. 쉽게 말하면 다른 사용자의 컴퓨터에 남는 공간을 활용하여 파일을 저장하거나 열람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자신의 하드디스크를 온라인상에 임대해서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배포해주면 그에 대한 보상으로 파일코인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은 파일코인을 사용해서 제삼자의 컴퓨터에 있는 하드디스크 공간을 활용 파일을 저장, 탐색할 수 있습니다. 즉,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공급자, 수요자가 데이터 저장 공간을 파일코인으로 거래하는 것입니다. 추가로 파일코인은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허가를 취득한 미국 최초의 코인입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파일코인은 탄생할 때부터 많은 기관들과 세력, 그리고 대중들에게 큰 기대를 모았던 코인인데요. 파일코인은 이천십칠 년 팔월에 아이씨오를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아이씨오란 가상자산을 통해 자금을 모집하는 방법을 의미하는데요. 아직 개발이 미쳐지지 않거나 프로젝트 진행 시 펀딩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파일코인은 일 개월 만에 이억 오천칠백만 달러, 한화로는 이천팔백억 원이 넘는 투자금을 모은 거대 프로젝트였는데요. 해당 금액은 당시 아이씨오 역사상 최고 금액이었습니다. 아이씨오 당시 세콰이어 캐피탈, 앤드리슨 호로위츠, 유니온 스퀘어 벤처스 등 글로벌 유력 벤처 투자회사들이 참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기서 세콰이어 캐피탈의 경우 운영 자산 규모가 팔 조 이상으로 전세계 일 위 투자 기업인데요. 이 회사가 지금까지 중요 투자한 이력을 보면 천구백칠십육 년에 애플, 천구백구십삼 년에 엔비디아, 천구백구십구 년에 야후, 천구백구십구 년에 페이팔 구글, 이천오 년에 유튜브, 이천십 년에 인스타그램 등 지금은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기업들이 많은데요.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지기 이전에 미래 자산 기록을 예측하고 투자하기로 유명한 업체입니다. 이렇게 미래 자산 가치를 예측하고 투자하는 전문 투자 업체에서 파일코인을 투자했다는 것은 그만큼 파일코인의 가치를 높게 평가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파일코인 관련 중요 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파일코인 mainnet 출시 한 달 만에 폭풍성장 일 엑사바이트를 넘어 라는 기사가 있었는데요. 자, 그럼 여기 기사에 나오는 일 엑사바이트는 어느 정도 규모인지 알아볼까요?
일 엑사바이트는 십억 기가바이트라고 합니다. 기사 내용에 따르면 미국 의회 도서관에 보관된 데이터의 십오 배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이후에 파일코인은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는 삼 엑사바이트를 달성하였다고도 하였고, 최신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사에는 십 엑스비바이트를 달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십 엑스비바이트는 백구십 개의 인터넷 아카이브, 사만 오천 개의 위키백과, 육백팔십오만 년 분량의 비디오 통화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기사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파일코인 개발사 프로토콜 랩스에서 암호화폐 기후 협약을 합류했다는 기사인데요. 기사 내용을 살펴보시면 암호화폐 기후 협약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암호화폐 산업이 완전히 재생에너지로만 운영될 수 있도록 연구하는 단체인 걸 알 수 있었고, 이천사십 년까지 암호화폐 산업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것이 목표라는 내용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암호화폐 기후협약은 이십일 년 사월 리플도 참여하여 이슈가 됐었는데요. 환경 문제는 예전부터 암호화폐가 다뤄왔던 문제인데 이렇게 파일코인이 친환경적이고 최근 환경을 위한 움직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는 기사였습니다. 최근 국내 케이티 인터넷 먹통 사례 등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앙 집중화되어 있는 회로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얼마나 현재 삶에 큰 피해를 줄 수 있는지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이렇게 현재 탈중앙화라는 키워드가 중요해지고 있고 데이터를 담는 스토리지 기술 사업에서도 중요한 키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추가로 그레이스케일 올해 초 자신들의 포트에 추가한 체인링크, 파일코인, 라이브피어, 베이직 어텐션, 디센트럴랜드 코인들을 살펴보시면 사 차 산업혁명 혁신 기술들을 위한 인프라를 담당하고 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과 주요 기술들이 접목된 코인들은 앞으로도 얼마나 우리 삶에 안착하고 있는지를 함께 참고해 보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파일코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에 앞서서 제 영상은 어디까지나 코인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만든 참고용입니다. 절대 특정 종목 코인에 대한 매수 유도용이 아님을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투자는 본인의 분석과 확신에서 비롯해야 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